한미 맥아더 장군 기념사업회 김회창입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한국이 왜 싸워서 이길 수 있느냐? 그것은 거대한 미국이 파트너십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해리스가 됐다면 우리는 손주 걱정해야 되고 손녀 걱정해야 되고 또 우리 자녀들 걱정해야 되고 또 경제가 또 망가질 터인데 경제 걱정해야 되고 또 교회 핍박이 심할 텐데 교회 걱정해야 되고 또 한국을 뒤통수에서 또 칠 텐데 걱정해야 되고. 그러나 우리 트럼프가 돼서 트럼프가 지난번에 국회 연설을 하면서 한국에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더라 하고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가스 원전 개발을 하면서 한국을 넘버원 국가로 이미 점찍어 놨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린 베드로에게 복을 주시는데 풍어를 얻도록 하는 그것을 주셨는데 누구에게 주셨느냐? 윤석열 대통령이 회복되면 풍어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이 얼라이언스 컨트리, 우리 한미동맹 국가가 된다고 하는 그런 면에서 수입이 보장되고 강대국이 보장되고 또 경제 부국이 보장된다고 하는 그것을 트럼프가 국회 연설을 통해서 우리에게 내려주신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 트럼프 만세해 봅시다. 트럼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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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저는 늘 트럼프도 세 번 삼백십이 대 이백이십육으로 이길 것이다 하는 걸 저는 계속 몇 달 전부터 해갖고 당일날도 삼백십이 대 이백이십육으로 이길 것이다 하는 걸 저는 이렇게 브로셔 만들어 갖고 다 뿌렸어요. 그래서 그 책을 만들어냈는데 그게 뭐냐면 천 번의 코리안 무브먼트, 이 트럼프 빅토리를 위해서 천 번의 코리안 무브먼트라고 하는 책을 발행했는데 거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 실제가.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그것을 전해 들으면서 또 앞으로 제가 만나면 그걸 펼쳐놓고 난 당신을 위해서 이런 일을 했고 솔로몬이 천 번제를 드리던 날 하늘문이 열리고 솔로몬에게 복을 주시고 그 후손들에게 복을 주셨던 역사가 있던 것처럼 당신에게 일천 번제를 드린 자가 코리안이고 바로 그게 나고 바로 당신을 위해서인 거고 바로 미국을 위해서인 거고 바로 코리아를 위해서 위한 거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담판을 지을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해 놨습니다. 예, 독일계 미국인은요, 통계가 있어야 됩니다. 자료가 있어야 됩니다. 한국 사람은 그냥 어, 너 형님이 함경도야? 우리 형님도 함경도야. 그렇게 됐는데 그 이후로 어제까지 열여섯 번의 트럼프 대통령한테 편지를 썼는데 주요 내용이 뭐냐? 당신이 참 수고 많이 했다. 당신이 하는 일이 정말 아메리카를 백시키는, 아메리카를 리턴시키는, 아메리카의 정신을 리셋시키는 그 일을 당신이 했노라. 치하한다. 그 너의 스태프진 캐비넷은 너무 좋은 사람들이다. 그 다음에 지금까지 당신이 한 일은 어마어마한 일을 했다. 백 가지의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고 그 다음에 삼백 가지, 사백 가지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그 이 국민행동 양식을 바꾸는 것을 당신은 사인을 해갖고 아메리카의 스피릿을, 아메리카의 정신을 세웠다. 제가 그걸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제 communist로부터 독립되고 있고 한국도 이제 communist로부터 독립되어야 할 시간이 바로 어제부터 더 강하게 펼쳐진 줄 믿습니다. 아. 이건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배짱이 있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윤석열 아. 대통령 같은 좀 배짱이 있는 사람이 anti communist, 이 anti communism 운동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저도 배짱이 조금 있긴 있어요. 옛날에 전두환 대통령이 요일을 군대에서 막 바꾸면서 야, 북한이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아시안 올림픽, 팔팔 올림픽 하는데 요일을 바꿔서 아이 예배도 요 바꾼 날 드려라 그랬는데 저만은 바꾸지 않고 주일날 드렸습니다. 저는 그때 잡혀 들어갔으면은 들어가서 상당히 많이 맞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었는데 그때가 바로 국제적인 때이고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두 눈을 부릅뜨고서 시퍼렇게 뜨고서 쳐다보던 때였기 때문에 저는 한 달 만에 다시 원위치 시켜갖고 주일날이 예배의 날로 세팅시켜갖고 저 때문에 이 육해공군 해병대에 있는 군목들이 예배의 날을 다시 컴백받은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게 천구백팔십오 년도 그때 제가 해병 청년부대 김포 강화 해병부대에 Chaplain으로 군종장교로 일을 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 배짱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고 해병대 근무하면서 배짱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저에게 룰을 지키는 것은 해군 군수사령부 군종참모를 하면서 해군은 옷부터가 다릅니다. 옷이 깨끗하고 하얀 옷을 입어야 될 때는 하얀 옷을 입어야 되고 예복을 입어야 될 때는 예복을 입어야 되고 전투복을 입어야 될 때는 전투복을 입어야 되고 어, 뭐 모자서부터 신발, 구두까지 달랐거든요. 그래서 세팅이 되기 때문에 이미 훈련이 됐고 제 목사를 수십 년간 하면서 저는 정통이 아닌 거는 터치를 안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팔 년 전부터 national ministry를 택해갖고 일을 하는데 아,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콜링하신 게 아니냐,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가 천구백칠십오 년도인데 그해 겨울이 얼마나 추웠는지 새벽기도 나갔는데 담임 목사님이 야, 김회창 너 앞으로 와, 앞으로 와. 그러더니 여기 옛날에는 교회가 커도 난로를 뗐습니다. 이 난로 이제 연, 그 연탄 동글동글하게 한 거, 그걸 태워갖고서 너무 추우니까 한 그날 열여섯 명이 왔어요. 권사님들하고. 그래 쭉 앉아갖고 박이선 목사님인데 그분이 저한테 설교하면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김회창, 이 추운 날 너 왜 여기 오고 너 왜 신앙하려고 하냐? 어, 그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아, 나 민족이 어려울 때에 민족을 구출할 수 있는, 구원해낼 수 있는 파워를 달라고 저 새벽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휴, 너 대단하다. 그래서 축복 기도 받은 역사가 천구백칠십오 년도 십이월 달이니까 지금 얼마나 오래됐습니까? 벌써 수십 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한국이 어려운데 저는 사실 한국의 국적도 있습니다. 한국을 떠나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계엄령은 이건 합법적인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깊이 헤아려야 됩니다 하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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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여섯 번의 편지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 이름이 빠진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거기에 특이한 것은 이재명이는 communist의 증거가 열 가지 이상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써서 보내고, 그 다음에 국회의장도 이 양반은 벌써 시진핑의 종이 됐기 때문에 이 양반도 anti communist, 그의 눈 한 바위 누가 북한에 아직도 있어갖고 지난번에 만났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강하게 강조해야 될 것은 anti communist 운동을 강조해야 됩니다. 트럼프가 뭘 제일 싫어하는지 압니까? 공산주의. 트럼프가 제일 싫어하는 성이 뭔지 압니까? 시, 시. <laughs> 시, 시, 시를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가 아직 본 게임을 안 했습니다 했는데 그 본 게임이 뭔지 압니까? 시, 시진핑의 왕국을 분열시키는 겁니다. 레이건 대통령이 소련을 해체시킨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이 세대의 하나님으로부터 콜링 받은 것이 하나 있는데 anti communist, 이것을 박살내라 하는 겁니다. 자, communist 박살, Communist, communist. 자, 이 일을 트럼프가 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게 아시아 존에서 누가 supporting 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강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 communist는 믿으면 안 됩니다. No Bible, no 양심, no 도덕, 이게 communist입니다. Communist는 성경을 무시하잖아요. Communist는 기도도 못하게 하잖아요. Communist는 예배도 못 드리게 하잖아요. 그것이 몇 년 전에 시진핑이 천멸당할 짓을 했는데 사천오백 몇 개, 오천 개 가까이 교회를 포크레인으로 찍고 그 다음에 십자가에다가 줄을 매갖고 잡았다면서 무너뜨리고 그 다음에 불을 질러서 태우고 그 다음에 pastor들, 사역자들을 잡아다가 다 고난하고 또 죽이기도 하고 예배드리지 못하게 뭘 했습니까? 코로나를 퍼쳤다고 트럼프는 늘 주범이 시야, 시. 주범이 시진핑이야. 이걸 얼마나 많이 강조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공산주의가 멸망당할 것은 우리도 힘이 있지만 하나님이 전지전능하기 때문에 공산당은 멸망시키는 줄 믿습니다. 보세요. 소련이 멸망당하고 다시 희랍 종교에, 그저 뭐야, 그 러시아 종교로, 러시아 종교로 바꿨잖아요.
북한이 교회를 다 허물어뜨렸어요. 내가 성결교회 목사인데 서울신학대학 나왔는데 성결교회도 약 백육십 개가 다 그냥 허물어졌어요. 다, 예, 다. 그래서 그 회복하는 운동 해갖고서 북한 교회 재건운동 리스트에 보니까 한 백육십 교회가 허물어졌더라고요. 그걸 우리가 이제 다시 세워야 됩니다. 김일성하고 김정일이 어마어마한 동상을 그 장로교회의 최고의 교회 허물어뜨리고 그 언덕에다가 거기에다가 세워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을 북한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 제일 번으로 탈북하신 우리 권성주 어르신, 이게 정말 축복받은 겁니다. 월남한 거는 축복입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탈북하신 탈북은 축복입니다. Anti-communist movement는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운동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런 글을 며칠 전에 써서 트럼프한테 보냈는데, 포커스를 정하고 관세를 크게 물려라. 포커스를 정하는데 제일 번은 뭐냐? 기독교를 무시하는 국가는 focus number one이다. 그게 시진핑이다. 그게 중국이다. 그 다음에 기독교의 정신을 말살하려고 마약을 보내는 나라가 포커스 맞춰줘야 할 나라인데, 그게 좌파가 잡고 있는 캐나다고, 그 다음에 멕시코가 이 마약을 보내는 이 일을 하잖아요. 심지어는 마약을 어떻게 보내냐면 어린애를 배에 갈라갖고 배 안에다가 마약을 집어넣고 다시 수술해갖고, 그래서 여기 넘어와갖고서 다른 데서 이렇게 어린애 죽은 거 보니까 배를 갈랐던 그, 그걸 발견한 게 기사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의 목숨을 개만도 못하게 여기는 그런 공산주의 거기에는 아웃이라고 하는 겁니다. 전쟁을 계속해서 이 사람의 생명을 막 그냥 짐승 생명만도 못하게 취급하는 나라는 아웃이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옷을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갖춰서 입는 스타일입니다. 제가 이게 빨간 옷을 입는 이유는 해병대 군목 생활을 해서 그것도 있지만은 이게 이제 레드, 레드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이기도 하지만 러시아에 가니까 나는 빨갱이 공산당, 빨간 건 다 공산당인 줄 알고 러시아에 가보니까 붉은 보혈의 교회가 있더라고요. 교회 이름이 붉은 보혈의 교회. 그러니까 붉은 광장, 나는 빨갱이 광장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을 강조한 바질 처치가 어마어마하게 예쁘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 빨간 걸 좋아하는 거는 공화당이기 때문에 <laughs> 빨간 걸 좋아하는 겁니다. 넥타이도 빨간색으로 가능한 대로 저는 구색을 맞춰서 하는데, 물론 트럼프도 파란색 넥타이를 가끔 해요. 최근에도 했어요. 예, 그러나 어떤 그 기본 이벤트가 일 때는, 있을 때는 제가 빨간색 구색을 맞추는 것, 그 다음에 제 얼굴은 빨간색하고 잘 어울려요. 자기 얼굴에 맞는 칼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바로 위에 형님이 저보다 다섯 살 위에 있는데, 아, 그부, 그 형님의 옷이, 나는 고등학교 이 학년 되고 그 형님은 이제 청년이니까 아주 옷을 빨간 색깔 얼룩무늬 남방이 멋있는 거 있었는데, 제가 그걸 몇 번 훔쳐 입었다가 아주 혼난 적이 있어요. 왜 하필이면 그걸 좋아하냐, 내가 좋아하는 건데. 사람은 좋아하는 거 다 좋아하게 돼 있습니다. 자간 오늘 우리가 강하게 강조해야 될 것은 그런 공화당 계열의 빨간 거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구속의 보혈의 칼라가 빨간 거, 그 의미가 아닌 저 공산주의 빨갱이들은 완전히 우리가 앞장서서 물리쳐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시진핑 아웃. 시진핑! 시진핑! 김정은! 김정은! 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트럼프와 New Road를 만들었는데 그게 뭐냐면 거짓 이 사람의 표를 훔쳐가는 거, 부정선거하게 하는 거, 거짓 개표 사기하게 하는 거, 이거를 윤석열 대통령은 없애기를 원하셨습니다. 어렸을 때에 유년주일학교 개근상을 받은 <laughs> 윤석열 대통령인데 감옥에 들어가서 야, 나 공부해야 되겠다. 성경 읽어야 되겠다. 성경 읽을 시간을 하나님이 주셔서 오십이 일 만에 나왔는데 이제 해야 될 게 뭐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들려주신 것, 부정선거 척결, 공산주의 척결, 자유대한민국 사수, 이것만 하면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그저 그 복을 정말 그냥 담을 것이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쏟아부어 주시는 그런 축복을 받는 역대의 최대 historical president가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축복합시다. 윤석열 대통령 축복! 축복!
이제 곧 나올 겁니다. 미국이 백업을 잘 해주고 앞으로 일주일 내내에 또 백업을 크게 해줄 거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많이 사랑하시는데 미국과 동등한 나라, 저도요 미국 목사들하고는 빠지지 않습니다. 예, 미국 목사들하고는. 그러니까 한국의 미션 선교는 미국하고 동급이에요. 지금은요. 인원수로 따지면 우리 한국이 더 선교열이 더 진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목사들은 공부를 더 많이 했어요. 미국 목사들보다. 그러니까 지금 캐비넷 첫째 회의에서 기도하신 분이 도시개발국 장관인데 그분이 어느 게 부목사예요. 텍사스에 부목사예요. 그 기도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트럼프한테 보낼 때는 Reverend라고 하는 말을 반드시 앞에다 써갖고 보냅니다. 왜냐하면 그게 통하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의 기독교가 한국에 이식되었는데 사랑, 자랑하는, 사랑하는 이승만 대통령을 미국에 훈련시켜서 그를 보내서 대한민국을 살리게 하는데 미국처럼 살게 하는 역사. 천구백사십오 년, 지금 이천이십오 년, 팔십 년 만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역사를 이렇게 만들어주신 것 감사함으로 오늘 이 집회에 힘껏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큰 것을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그 기독교.